안녕하세요. 호산심보배입니다.
예, 선생님도 이제 유튜브를 하신 지가 꽤 오래됐는데요. 유튜브가 이제 많은 분들이 하잖아요.
예.
그래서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이 있는데 선생님 유튜브를 하시면서 어땠는지.
유튜브를 이렇게 찍어보니까 좋은 점이 아주 많아요. 좋은 점이 아주 많은데 나쁜 점도 아주 많아요. 그래서 유튜브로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거야. 호산심보배 유튜브 해보니 옛날에 내 유튜브 처음 나왔을 때 전 세계에서 내가 3인가 4인가 뭐 했다 이가.
네, 네.
그 뭐고
그 조회수 150만 뷰 나온 거 있습니다. 네.
내가 뭐 3이라 했나 4이라 했나 그래 했다 그래.
네, 네.
전 세계에서.
예.
진심으로 해야지. 나는 아직까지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신도들한테고 전 세계 손님들한테 구독해주세요 안 했다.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안 했다. 내 끼 맞으면 좋아요도 해줄 거고 구독도 해주지. 안 맞는데 뭐 구독을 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그거 다 부질없는 짓이다. 옷에 사람들이 똑똑해가 좋으면 구독을 해줄 것이고 안 좋으면 좋아요 이것도 안 해주시고 이래 해줄 것이고 내 할 일만 하면 돼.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 할 일만 하면 다 답이 나오고 정상 가지는 거야. 그래서 호산심보배는 내가 산중대화 할 적에 우리 산왕사 신도님들이 다 아실 것이고 호산심보배 구독자 신도님들은 다 아실 겁니다. 내가 마이크를 주고 이렇게 이야기했죠. 호산심보배는 오늘 죽어도 떳떳하고 내일 죽어도 떳떳하다고. 왜? 길 모르는 사람 길을 가르쳐줬고 아픈 중생 살려줬고 정신과 약 먹는 중생들 살려줬고 다 아시잖아. 미쳐가지고 머리 산발해가지고 다니는 것도 살려줬고 내가 유튜브 때문에 유튜브가 없을 적에는 나름나름 소문 잘 본다고 굿 잘한다 잘한다 기도 열심히 해가 그 사람 점 잘 친다 이래 소문을 옛날에는 간판을 시하다가 어디 식당가가 여 산신보살 어디 있습니까? 요 부근에 산다 그대요 이래가 오지만은 요새는 유튜브가 간판이잖아. 응. 그래서 호산심보배는 마이크 쥐고 내가 우리 신도님들한테도 이야기하지만 나는 유튜브 한 걸 최고 영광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왜? 나의 유튜브를 몰라시며 전 국민이 나를 모르지. 왜? 자기 집에 애가 아파가 넘치시고 숨가놓고 남이 알까봐 오픈 못하고 아가 방 안에서 나오지도 않하고 정신과 약 먹고 우울증 와가 별별한 환자들 천지잖아.
네.
목신을 타가 머리가 멍하고 한창 공부 잘할 적에 집수리하고 올수리하고 이사 잘못 가가 거질로부터 가위 눌리고 정신과 약 먹고 공부를 막 못하고 별별한 거 다 있나.
네.
내가 유튜브가 없었으면 그 사람들이 혹시 창피스럽다고 나를 모를 적에 우리 집 오는 신도님들이 그러시더라. 본인들이 너미 할까봐 넘새시러버가 집안에 손님들도 못 데리고 온단다. 머리도 안 감고 이래가 막 씨발 막 씨발년 크고 이래서가 그게 왜 그러면은 목신 귀신이 여러 수천 가지 틀리거든. 정과목이 천지다. 그래서 내 유튜브를 보고 호산심보배가 산왕사 기도를 시키고 산제를 지내가 굿을 해가 굿할 사람은 꼭 구슬할 사람은 구슬한다. 호산심보배는 어지간하면 돈 많이 들여가 굿할 안 합니다. 도술이 중요한 거고 실력이 중요한 거지. 사람 아픈데 사람 아픈데 내 손지 아픈데 내 아들 아픈데 내 자식 아픈데 조상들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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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한다고 되나? 조상님이 굿할 정신이 있나? 춤출 정신이 어디 있노? 그거는 춤추고 굿하고 좋을 적에는 좋은 일에는 하면서 해주면 좋지. 그래서 돈 작게 드리고 산제 딱 지내가 기도 시기가 할배 도술로서 호산심보배 도인도사 할배 기로서 얼마나 많이 나선겨. 감독님 봤지요?
네, 많이 봤죠.
산왕사 신도님 다 봤을 거다.
예.
다 아시지? 모르는 사람 없을 거야. 그래서 나는 유튜브가 너무 좋았고 내가 죽어도 오늘 죽어도 한이 없고 내일 죽어도 한이 없다는 거는 내가 산왕사 마련해가 산신기도 사람들 어디서 할 거고 할 데가 없잖아.
그렇죠.
우리 산왕사처럼 줄기차게 기도하는 데가 어디 있노? 그래서 산왕사 마련했는 거 너무나 내가 성공하고 너무 기분 좋은 거야. 나는 이거 두 가지는 나 성공했어. 왜? 이 세상에 살면서 수많은 사람, 길 모르는 사람, 법 모르는 사람, 기도법을 모르는 사람, 산왕사 인도해가 기도길 가르쳐줘가 너무나 좋은 일 했지. 너무나 기분 좋고 내가 기분 좋을 적에는 우리 할배가 기분 좋지. 우리 할배가 기분 좋을 적에 내가 기분 좋지. 그러고 또 유튜브가 없었으면 호산심보배를 어떻게 할 것이며 그래서 좋은 일로 하고 나니까 참 좋고 또 호산심보배가 더 좋은 일 하려고 백일기도 들어가고. 그런데 유튜브 때문에 사람 다 베리 놓는 것도 참 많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집에 점치러 온 사람이 너무나 보살이 이쁘더란다. 너무나 이뻤어. 내한테 예약을 했다가 호산심보배는 되게 무섭더란다. 호산심보배는 굉장히 무섭고 유튜브 할 적에 또 싸움하는 것더란다. 싸우는 것처럼. 내가 장군 실리고 내가 이 자리에서도 유튜브 하니까 우리 할매가 실리잖아. 신이 실린데 뭐 신이 팍팍팍 실리잖아. 장군이 실리고 대감이 실리 자꾸 음성이 커지는 거야. 신이 안 실리시면 내가 말이 나오나? 그래가 호산심보배 유튜브에 되게 무섭고 아이고 서울에 그 보살은 막 억수로 이쁘더란다. 그래가 점 예약을 해놔놓고 취소를 하고 서울로 갔대. 갔는데 점이 하나도 안 맞더래. 점은 못 치면서 자꾸 구다라 하더란다.
음,
점이 맞아야 구술하지. 병원에도 의사가 진찰을 잘해야지. 진찰을 잘해가지고 MRI 찍어가 판독을 잘해가 수술을 해야 되지. 허영 가운만 입혀놨다고 의사가 아니잖아. 경력이 중요한 거대.
네, 그렇죠.
의사도 경력이 중요한 거고 무당도 경력이 중요한 거야. 무당 의사가 신의 의사이가. 그래서 내가 우리 제자들로 반듯반듯하게 가르치잖아. 우리 제자들이 참다운 제자를 내가 만들잖아. 우리 제자들이 기도를 잘하니까 속이 깊은 거야. 뜻이 깊고. 그래서 갔는데 점은 하나도 안 맞는데 자꾸 구다라 하는데 빠져나올 수가 없더랍니다.
음,
세상에 개똥 없는 게 미친년이. 아이고 기가 차지. 돈이 총 전재산이 3천만 원 뿌려갖고 2,700에 해준다 하더라. 그래 2,700에 해가 남는 거 뒷돈 다 나라 하더라. 그때.
음,
금방 구다고 나니까네 너가 엄마가 왔다 돈 나라, 너가 할매가 왔다 돈 내라. 막 뒷돈을 어부야고 막 돈을 너무너무 많이 받더란다.
음,
그래 홀딱 뺏기고 그래가 돌아오면서 기차를 타고 오면서 속았구나 싶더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다시 내한테 예약을 해왔더라고. 점이 맞아야 되고 생각을 해보고 하지. 그럼 내가 집에 가 생각해보고 깨요 크고 집에 가 생각해가 거기서 구술하면 되겠다 싶으면 하고 아니다 싶으면 하지 말지. 돈 또 세 빠졌다 내가. 그런 돈 완 내한테 보태주지. 내한테 와가는 돈 없다고 지랄하노 내가 그랬는데. 유튜브 때문에 사람 베리는 사람 많습니다. 유튜브만 보고 가가. 유튜브 요새 젊은 사람들 말 잘하잖아.
예.
뿌리도 없이. 나무도 뿌리가 있어야 되고 인생도 뿌리가 있어야 된다. 뿌리 없이 기도도 안 하면서 막 입맛 가가. 그래서 유튜브 때문에 사람을 베리고 또 인터넷 다 빼가. 호산심보배 뭐 인터넷 뭐 이런 거 할 줄도 모르지만은 인터넷 빼고 책에 있는 거 빼고 인터넷 빼고야 지끝처럼 다 해가. 그런데 점치를 딱 가보면 와 모르노. 아, 이 사람은 되게 기도를 많이 했네. 와, 이 사람 기가 세네. 와, 나는 무당이 아니고 전바치가 아니고 볼 줄은 몰라도 와, 이 사람은 산신이 세네. 이거 답 안 나오나? 그러고 무당들이 언제 손톱 이마에 기라가 손톱 이마에 기라가 어야 멋지게가 살 시간이 어딨노? 우리는 기도를 하니까 손톱이 막 잡으니까 뽀아지대. 그래서 나는 대한민국 무당 무속인들이 기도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 유튜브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로 유튜브는 정말로 있는 그대로 내가 자신 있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경험. 우리 유튜브 이것도 정말로 사람을 죽이고도 하고 살리고도 하거든. 그래서 인생 깊이가 있어야 되고 내가 수많은 사람 점을 많이 쳐봐야 되는 거야. 그러고 왜 그러면은 기도도 안 하고 그냥 신마 받아가 유튜브 나와가 굿부터 먼저 비운다고. 굿 비운다고 이래서 한대. 굿 그거 비아가 어디서 먹노? 어? 굿 그거 비아가 어디서 먹노? 무슨 내가 손님을 볼 줄 알아가 진찰을 해가 수술을 할 줄 알아야지. 그게 굿이 되나? 신에서 다 원력이 오는 거야.
계단 계단 다 오게 돼 있는 게 기도 열심히 하면 할배가 차례차례 오는 거야. 무슨 1학년 6학년 졸업하려고 초등학생이 대학교 졸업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안 되고 유튜브가 나쁜 점이 많습니다. 나쁜 점이 많고, 자, 기도는 안 하면서 유튜브 해가 훗발이 없습니다. 왜 훗발이 많아? 점을 못 치잖아. 점을 못 치잖아. 점이 안 나오면, 점을 쳐가 점이 안 나오면 또 텐트 기도 들어가야지. 산속에 기도 들어가가 돌을 또 닦아야지. 또 닦고 와가 닦았는 그것 앉아 또 손님한테 점을 치고 또 앉아 손님 없으면 또 산에 기도도 가야지. 기도를 자주 하는 무당 무속인들이 반듯한 거라. 점 잘 치는 무당이 이쁜 거지. 뭐 콧대 씌우고 뭐 쌍꺼풀 까고 옷 잘 입고 뭐 비네 쫓고 막 손톱 기르고 막 다이아 끼다고 해서 그게 명품이 아니다. 호산심보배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밭이는 점을 잘 쳐야 된다. 어떤 사람 누가 전밭이라 하니 화낸다 그대. 우리가 점을 치니까 전밭이 아이가. 어? 전밭이가 뭐가 부끄럽노? 점쳐주는 전밭이가. 점치는 무당이 뭐가 부끄럽노? 춤추는 무당이 뭐가 부끄럽노? 점치는 전밭이가 뭐 부끄럽노? 기도를 열심히 해가 점 잘 치면 선생님 소리도 듣고 보살님 소리도 듣고 도사님 소리도 듣고 점을 못 치봐야 저 미처기 같은 게 지랄하라. 지가 정도 못 밟고는 게 저거 짓고저까지 엉망진창이더라. 그런단 말이다. 그래서 무조건 유튜브만 좋아가지고 유튜브에만 반해가지고 하지 마십시오. 정말로 신의 길을 가고 신의 제자가 되려면 몸으로 뛰어야 된다. 법당기도 열심히 해야 되고 법당기도 하루도 빠져먹으면 안 돼. 제자들이. 신제자들이 뭐 딴짓만 하고 산신기도 줄기차게 해야 돼. 그래 해야 신은 거짓말 안 하거든. 정말로 아이고 할배요 살려 살려 살려. 기도를 열심히 해야 줄기차게 살려주지. 기도를 열심히 해도 할배가 살려줄까 말까인데. 그러면 우리가 대학교 졸업했다고 다 취업 잘 되더나. 닦아야 원력과 실력도 오고 내 도술도 있고 그러지. 점치러 오는 사람이 뭐지 나를 깔바꾸는 거야. 아이고 저런 점은 나도 치겠다 하면 골치 아픈 거야 이가. 그러고 자꾸 물어가 답 찾아내는 거.
응? 물어가 자꾸 답차는 내가 있지요, 있지요, 이런 조상 있지요, 있지요, 있지요. 내 그래 묻지 말고 있네 캐라고. 그러고 기도 많이 하십시오. 호산심보배는 다른 거 없다. 스님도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기도를 많이 하는 스님들은 참 무게가 있습니다. 말이 많이 없지. 목사도 기도를 많이 해야 돼. 진심으로 목사님들도 기도를 많이 하며 무게가 있고 입에 팔랑개비가 안 달아진다. 신의 무당 선생님들도 기도를 많이 하며 내한테 잡기가 안 붙는다. 민간인들도 기도를 많이 하면 인간 잡기가 안 붙습니다. 그러고 우리 산왕사 기도하시는 거 감독님 봤지요?
네.
열창나게 하는 거.
네.
민간인이 열창나게 할 적에는 시시한 무당들은 부끄럽다고. 무당보다 기도 많이 하는 게 산왕사 아이가.
네.
그러니까 가정성불도 보고 일신성 내 건강성불도 보고 자식성불도 보고 내 마음도 낮아지고 신랑한테 독새같이 달려들은 것도 내 업장이다 싶어가 낮아지고 신랑도 각시 보고 내 지랄하던 게 내 죄다 싶어가 낮아지고 그래가 한 가정의 꽃을 찾는 거야. 그래서 유튜브도 좋은 점도 있고 있지만 나쁜 점도 있습니다. 나쁜 점도 있고. 그래서 어쩌든지 우리 구독자 신도님들은, 우리 산왕사 신도님들은 기도 많이 합시다. 기도 많이 하면 작은 데 안 엎어집니다. 약한 데 절대 안 엎어지지. 엎어져도 가마솥 같은 데 엎어져야지 접시 같은 데 엎어져가지고 안 된다. 재수 없어서. 재수가 없으려고 하면 접시물에도 빠져 죽나나. 접시 엎어져가 퍼덕떡거리지 말고 이것저것 다 생각하지 말고 기도 열심히 합시다. 호산심보배 그래 이야기하지요. 내 거 내가 닦아야 내 업장을 닦고 내 거 내가 닦아야 내 배가 부르다 그러지요. 그래서 짜다리 유튜브만 보고 해가, 내가 유튜브를 하지만 유튜브로만 보고 해가 또 무당 선생님들이 자기 법다 불 밝히라 하잖아.
음.
자기 법다 불로 여름에 떠주는데 그 초연계에 폐병 걸린대. 그 점치러 가는 사람 병 걸려. 쫙 불 밝혀놓고 자기 초 밑에 전심한 주소 이름 적어놓고 방에 가면 후끈후끈하고 끄지름 말도 못한다. 무당집 가면 천자 끄지름 한번 봐봐라. 아이고 더러라. 그래놓고 전심한 자기 집에 불 밝혀놓고 오라 크고 초하루날 오느라 보름날 오느라 7월 칠성날 오느라 8월 8일에 오느라 9월 9일날 오느라 동짓날 오느라 초파일날 오느라 정월 초하룻날 오느라 아무 부질없는 짓입니다. 부질없는 짓이고 또 뭔데 절에까지 말라고 갈랍니까? 절에 가시지 말고 우리 법당 불 밝히세요. 아이고 회사 퇴근하고 늦는데 회사 퇴근하고 피곤한데 절에 왜 가십니까? 우리 법당 하있어. 우리 법당 내가 추원해 줄게요. 추원은 개똥 추워 이거. 어? 그 법당을 추원한다고 재수를 봐서 한글 아는 사람은 추원 다 한다. 한글 아는 사람은 주소 잃고 그 주소 잃고 그거 한다고 재수 오나. 내 거 내가 닦아야 내 배가 부르지. 내 거 내가 닦아야 내 업장을 닦지. 왜 사람들 그걸 모르노? 어떤 사람 이란대. 아우 선생님요, 내가 간이 콩덕콩덕콩덕 큰데 큰다. 우리 집에 좀 저러 와가 와 간이 콩덕콩덕콩덕 크노. 아우 내가 가는 단골집이 있는데요. 그 이제까지 다니도 성불도 없고 약간 하면 니 어디 정치를 갔지? 우리 대신 할매가 갔다 그래. 큰다 그래. 안 갔는데. 그래서 당신이 산신기도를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기도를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그 무당이 인간 잡기 아이가 내가. 안 맞나?
네.
나를 해코지를 하는 것도 무당도 내한테는 인간 잡기라. 민간인은 기도를 열심히 하면 인간 잡기가 안 붙는다. 기도를 안 하면 무당 잡기가 붙잖아. 무당 잡기. 무당 잡기 그거 되게 무섭대. 어? 그러고 또 뭐라 하는가 하면은 일하는 무당도 있다. 내가 방편한다.
음.
어. 내가 양밥한다. 좋게 빌어주라 하는 법은 있어도 넘을 갖다가 양밥하고 아주 너가 해롭도록 너가 몇 대로 망하도록 3대로 망하도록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안 된다. 왜 그러면 어떤 사람은 왈왈왈 뜬대. 아, 보살님 그 사람이요 자기 집에 안 온다고 우리 가게 뭐 한다 하더라. 내가 그래 해쁘다 한다 하는 기라. 장사 안 되도록. 자기가 너무 집에 양밥해가 장사 안 되도록 할 정도 되면은 자기는 큰 하늘같이 올라가야지. 그런데 속지 마세요. 호산심보배 내 이야기하고 싶다. 뭐 무당이 그 정도 실력 졸빠사 날개 달아 날라다닙니다. 무당은 너무 잘 떼도록 하락하는 양밥은 있어도 남을 갖다 비방하락하는 양밥은 없습니다. 약간 하면 비방한다. 내가 비방해뿌야지. 그래. 이 세상에 비방하는 양밥은 없습니다. 비방해가 넘 잘 떼들어 넘 죽이고 살리고 할 바사 자기 무당길 말하노. 날라댕기지. 말라고 초하루날 보름날 동짓날 초파일날 등달으라 크노. 호산심보배는 무당길로 이래가도 우리 집에 등달을 않겠다. 내가 절을 안 할 적에는 참 큰 절에 가거라. 절에 큰 절에 가가 스님 법문도 듣고 넘 절하는 거 구경도 하고 절에 가가지고 비빔밥도 맛있는 거 먹고 그래라 그지. 보살님 등 안답니까? 보살님 집 등 안답니까? 그냥 보살님이 호산심보배 집에 말라고 등다노. 나는 신당인데 우리 할배를 모시는 신당인데 신당을 모시는 사람은 점치로만 점만 잘 쳐주면 돼. 그래서 뭐 등 달아라 뭐 달아라 사람 부담 가도록 억수로 부담 가거든. 그래서 그렇게 얍삽꼬리하게 할 시간이 있거들라. 기도 열심히 하세요. 기도 열심히 하시고, 자, 유튜브도 잘 보고 점치러 가시고요. 호산심보배는 내 해봤자 기도 이야기밖에 안 합니다. 호산심보배는 내 기도만 하고 살았는 호산심보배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다 힘을 합쳐가 기도 열심히 해가 우리 다 같이 잘 살아봅시다. 호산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